제가 시술을 한 이유는 어릴 적부터 약간 얼굴형의 팔자주름이 좀 너무 도드라 보여가지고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도드라져 보이고, 양악수술을 제가 이천십팔 년도 때 했어요. 근데 양악수술을 하고 나니까 더 피부가 늘어지고 처져가지고 이젠 원장님을 찾아서 시술을 받게 됐습니다. 성형외과를 찾아갈 때 제일 중요시 보는 거는 에스씨아이 저널을 썼냐 안 썼냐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, 우선 우리 강 원장님께서는 등록이 돼 있습니다. 실리프팅에 대한 게 등록이 돼 있어서 저는 그거를 보고 여길 찾아오게 됐습니다. 어, 수술 받고 나면은 저는 어, 이 처진 얼굴이 좀 확 당겨져가지고 아, 어려 보이다. 어, 너 뭐 했니? 약간 이런 말 듣고 싶어요. <laughs> 이제 수술방에 들어가는데 어, 솔직히 수술 받기 전에 되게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요. 원장님을 믿고 그런 긴장감 없이 들어가서 어, 젊음을 다시 조금 더 받고 이제 오겠습니다. 잘 받고 올게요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서른한 살 임세나입니다. 수술 이후 제일 많이 듣는 얘기는요, 지금은 살 뺐어? 어, 얼굴 되게 작아졌다. 어, 약간 동안됐네? 뭐 했어? 라고 제일 많이 듣습니다. 어, 수술 이후로 저 자신이 제일 만족했던 부분은요, 예전에는 약간 아, 얼굴이 약간 아, 뭔가 부자연스럽다. 아, 양악수술하고 나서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어, 이제야 뭔가 자연스러움을 찾은 느낌? 팔자주름도 확실히 좋아져서 팔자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제 더 이상 안 받는 것 같아요. 실리프팅은 책도 쓰시고 다른 의사 선생님들도 다 이렇게 와가지고 배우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별로 고민을 안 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원장님의 그 실력을 믿고, 그리고 후기들도 보면은 어, 되게 잘 됐다 하기 때문에 별로 고민 안 하고 저는 이 병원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. 상담했을 때도 원장님께서 너무 세세하게 잘 설명해 주셨고, 어, 수술방 들어갔을 때와 나왔을 때 나왔을 때 제일 많이 느꼈던 거는 딱 눈 뜨자마자 어, 나 여기 어디지 하는데 어, 여기는 이제 눈 떴을 때 이제 간호사님도 옆에 계셔서 어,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고 이제 방 안내까지 너무 친절히 잘 해주셨고요. 선생님한테 이제 인사도 드리고 싶습니다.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, 간호사 선생님도 그렇고 실장님도 상담 너무 잘해주셨어요. 어느 부분이랑 이제 어떤 시술 들어가는지도 다 자세히 잘 설명해 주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요. 어, 이젠 제 영역 안에서 제가 제일 케어 잘해서 예쁘게 잘 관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